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통독하실 말씀은 마태복음 26장입니다. 신약성경 45면 마태복음 26장입니다. 마태복음 26장 말씀 신약성경 45면인데요. 좀 길지만 우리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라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대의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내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 예수께서 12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clears throat> 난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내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목 다 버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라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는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말씀하실 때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를 손을 대고 잡는지라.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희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그 뒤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몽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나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예수를 잡은 자들이 그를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서기관과 장로들이 모여 있더라. 베드로가 멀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들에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으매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제사장이 일어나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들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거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여 이르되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신자노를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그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우리 믿음의 고백합니다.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장사 지내고 부활하여 새 생명으로 살고 있다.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 디모데전서 6장 3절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41면 디모데전서 6장 3절로 우리 10절까지 말씀 우리 교독하고 우리 마지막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3절입니다. 341면 3절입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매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걸까요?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예. 우리 손무의 손자병법에 보면 지피지기 백전불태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게 더 잘 알려진 말은 지피지기 백전백승인데 원래는 지피지기 백전불태죠. 상대를 알고 나를 알면 100번 싸워도 불태, 위태롭지 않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상대를 몰라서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다라는 말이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초대교회의 적인 이 거짓 교사의 실체에 대해서 디모데전서 여러 곳에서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3절에도 보면 거짓 교사의 실체를 폭로하잖아요. 자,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자, 거짓 교사들 어떤 존재입니까? 다른 교훈을 가르치는 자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다른 교훈이라는 것은 거짓된 교훈, 즉 복음이 아닌 진리에서 벗어난 그런 교훈들을 말합니다. 자, 그들은 그리스도의 올바른 말씀에서 떠나 순수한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을 가르쳤죠. 자, 그들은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리고 4절 5절에서 보면 그들의 거짓 교사들의 특징이 나옵니다. 4절 5절 같이 볼까요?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그들의 특징이 뭡니까? 그들은 아무것도 모르는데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그렇게 교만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들은 자신을 뽐내려는 그런 욕망을 가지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한다, 그렇게 말하죠. 자, 이런 거짓 교사들의 변론과 언쟁의 결과가 뭡니까? 4절에 보면 투기, 분쟁, 비방, 악한 생각, 그리고 5절에 보면 다툼이라고 되어 있죠. 또한 거짓 교사들의 마음이 부패한 자들이다, 사람들이다. 그리고 진리를 잃어버렸다, 그렇게 5절에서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 시대에 그 성전의 종교 지도자들 보십시오. 그들은 종교적 경건, 즉 예배, 제사라는 것을 통해서 돈을 챙기는 자들이었습니다. 거짓 교사들은 이 복음을 경건한 신앙의 기초로 생각하지 않고 돈벌이 수단으로 생각을 했다는 거죠. 하지만 바울은 이 거짓 교사들과는 달리 자족하는 마음이 주는 경건을 위해서 탐심을 버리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경건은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음에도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지요. 그래서 가진 것을 족한 줄로 알고 감사하되 경건한 마음 자체가 큰 이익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은 그렇지 않죠. 세상은 어떠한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더 많이 가지려고 합니다. 자, 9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9절 시작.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그래서 세상은 돈이 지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물질 만능주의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부자가 되는 것을 인생 최대의 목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재물이 맘몬이잖아요. 하나님과 감히 필적할 만한 존재, 신. 이 맘몬이라는 것이 재물 혹은 재물의 신이에요. 이 맘몬이라는 이 말은 아만이라는 이 어근에서 나왔는데, 이 아만이라는 것이 이런 뜻이에요. 내가 사랑하는 것. 내가 사랑하는 것. 그러니까 즉 내가 사랑하는 것이 즉 돈이라는 거죠. 내가 사랑하는 것이 돈. 자, 그러니까 돈은 나의 사랑의 대상, 나의 충성을 요구할 수 있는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섬기든지 아니면 맘몬을 섬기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보면 신자든 불신자든 간에 하나님을 정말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 데 있어서 가장 걸림돌이 되는 것이 바로 이 맘몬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3장 1절 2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말세의 특징이 뭡니까? 자기를 사랑하는 겁니다. 근데 자기를 사랑하는 것 중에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뭐예요? 돈을 사랑하는 거예요. 자기를 사랑하기 때문에 자기를 사랑하기 위한 방편으로 돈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이 맘몬을 섬깁니다. 돈을 사랑해요. 그래서 돈 때문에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부자가 되려고 어떻게 합니까? 부하려 하는 자마다 부자가 되려고 욕심에 양심을 팝니다. 그리고 법을 어기죠. 그리고 검은 손을 잡습니다. 시험에 빠지고 올무에 걸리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10절에서 돈을 사랑함이 일만하게 뿌리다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돈이 많은 부자를 정죄하지 않아요. 공산주의처럼 모두 많이 가진 사람에게 뺏어다가 골고루 평등하게 나누자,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성경은 개인적인 부, 개인적인 사적인 부를 인정하잖아요. 이 바울은 돈이 많은 부자를 정죄하지 않아요. 돈이 많은 것 자체는 죄가 될 수 없어요. 왜? 구약성경에 보면 정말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겼던 자에게 하나님이 많은 물질을 주셨거든요. 아브라함, 욥을 보세요. 그래서 돈을 많이 가진 것 자체가 부가 되지 않아요. 그 죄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돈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 맘몬, 즉 돈이 있는 것은 그 자체는 경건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돈을 사랑하다 보면 반드시 어떻게 해요? 그 사랑하는 것에 우리가 모든 것을 쏟아붓잖아요. 그러면 삶의 우선순위가 뒤죽박죽이 되고 결국은 돈을 사랑하기 때문에 욕심에 그렇게 죄라는 울타리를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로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되죠. 그리고 옆으로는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만물 아래로는 만물을 다스려야 돼요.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위로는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옆으로는 사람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만물을 다스려야 돼요. 아래로 다스려야 할 만물 중에, 즉 다스려야 할 만물 중에 가장 으뜸이 바로 돈이에요. 재물이에요.
돈에 지배를 받으면 안 됩니다. 돈이 내 인생을 좌지우지하면 안 되죠. 돈을 다스릴 수 있어요. 돈을 잘 다스릴 때 믿음도 자랍니다. 그래서 돈에 대한 욕심은 우리를 부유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우리를 찌르는 가시가 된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충만할 때 내 안에 탐심을 이길 수 있는 거죠. 왜요? 예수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돈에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돈을 다스릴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으로 가득할 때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돈을 어떻게 쓰느냐를 보면 그 사람의 믿음을 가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적어도 내 인생에 이 돈이 나를 이끌어가는 것 아닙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십일조도 드리고 또 우리의 이 돈을 하늘 이 창고에 쌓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주일은 내 인생에서 하나님 물질보다 또 내 성공보다 그리고 내 어떤 명예보다 내 어떤 인생의 그 어떤 추구하려는 그것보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우선순위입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드려지는 게 예배고, 그리고 그 주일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진짜 하나님을 내 인생의 가장 우선으로 생각합니다라고 고백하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우리가 어떻게 해요? 돈을 사랑하면 결국 일만 악의 뿌리, 그 뿌리에서 그 돈 사랑하는 것에 대한 열매가 나겠죠. 그러나 진짜 사랑해야 할 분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면 그 안에 모든 보화와 지식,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일은 그런 날입니다. 하나님, 제가 세상의 어떤 물질과 명예와 권력과 내 인생의 성공보다 주님을 더 사랑합니다라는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 이 고백이 내 입술만의 고백이 아니라 내 전 인격을 다한 고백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나와서 드리는 예배가 주일 예배겠죠. 오늘 저를 포함한 우리 새벽기도의 동역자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오늘도 믿음으로 예배드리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94장 94장 우리 3절 찬양하고 찬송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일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이 오늘 주일임을 꼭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 자리에 올 수 있도록 여러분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어려움 당하는 분들, 그분들이 그 어려움 때문에 좌절하고 낙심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가야겠다, 기도해야겠다라는 그런 거룩한 열심을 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다음 세대 예배, 오늘 특별히 저녁 가정예배 때 우리 온 가족들이 이 다니엘 기도에 함께 할 수 있도록, 다니엘 기도에 제가 참석하면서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저 매주 여러분 우리 말씀을 우리 매일 말씀을 들었잖아요. 이 말씀 들으면서 이 말씀 진짜 우리 믿지 않는 우리 남편 아내가 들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말씀 우리 다음 세대가 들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제가 간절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오늘 특별히 가정예배 우리 순서지를 따로 만들지 않고 오늘은 가정예배 우리 다니엘 기도를 하면서 우리 한 번도 안 들었던 우리 가족들, 자녀들하고 한번 말씀을 들어보는 거예요. 오늘 저녁에는 특별히 김효진 사모님, 저분 개그맨이잖아요. 저분이 이렇게 사모가 되셔서 하셨던 그런 간증들을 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우리 자녀들과 함께 또 우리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과 함께 한번 같이 한번 들어보는 거죠. 들어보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아, 참 좋네 하면 또 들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생기니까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특별히 우리 연약한 분들, 수술받은 성도들, 회복 또 수술 앞둔 성도들, 특별히 이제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고3들, 우리 취업준비생들, 그리고 동성애 및 차별금지법이 제정되지 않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주일 또 봉사자들 위해서, 또 오늘 교사, 목자, 리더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오늘 종일토록 예배와 선한 일에 힘쓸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94장 3절 찬양합니다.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네. 이 세상 행복과 바꿀 수 없네. 유혹과 핍박이 몰려와도 주 섬기는 내 맘 변치 않아. 세상 즐거움 다 버리고 세상 자랑 다 버렸네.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예수밖에는 없네. 아멘. 주의 이름 부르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하나님 다니엘 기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복주심아 약속하신 거룩한 주일입니다. 이 주일에 주님 은총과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